<clears throat> 빨리빨리들 오시오. 삼십 분까지만 할 거유. 진짜 짧게 짧게 할 거예요. 지금 머리가 산발이에요, 산발. 오늘, 오늘 일요일인가? 안녕. 지금 머리, 아, 머리, 머리가 산발이야. 안 비껴져요. Hi. 어, 뭐야. 여기 프사 나다. 나 이거 코트 입고 있는 그 사진이네. 나는 날 알아보는 법. <laughs> 딱 그 삼십 분까지만 할 거예요. 어, 밑에 뭐가 번졌네. <laughs> 오케이. Hi. 안녕. 이거는 오늘은 어쩔 수 없어. 필터가 있어야 되는 게 살짝 하, 제 얼굴이 짱 빨개요. <laughs> 그래서 필터 있어야 돼. Hi hi. 오, 오늘 눈썹 좀 잘 그려졌는데? <laughs> 딱 삼십 분까지만 할 거야. 딱 삼십 분. 하, 힘들어. 다섯 시 삼십 분까지거든요. 감사합니다. 짧은 머리 잘 어울린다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머리가 좀 빨리 자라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자르면 또 이만큼 자라고 이렇게 또 자라고. 십일 분 남았, 십일 분. 아, 볼이 너무 시렵다, 얼음. <laughs> 하이.
지금 헤이마마하고 조금 힘들어가지고 이거 킨 거거든요. <laughs> 잠깐 얘기하고 가려고. 헤이마마 방금 찍고 바로 올린 거냐고요? 맞아요. 근데 화질이 많이 이상하죠? 그 왜 그러지 갑자기? 근데 내 핸드폰에서도 화질이 엄청 안 좋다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건가 봐. 어. 아, 사실 헤이마마 <clears throat> 어떻게 해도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얼음한테 얼굴 맞을 뻔해서. 추워서 얼굴 빨개진 거냐고요? 음, 음, 음. 저 에어컨 틀어놨어요. 더워서. 춤춰서 얼굴 빨개진 건데 그거를 가리, 가리기 위해 필터를 꼈죠. 오늘 티엠아이? 지금 얼굴이, 지금 얼굴이 빨갛다는 거. 진짜 빨간데? 덥다, 더워. 원래 이거 키기 전에 머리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랬어요. 근데 내가 진짜 이거 키느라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한 거지. 정말 머리가 산발났어, 산발. 얼음을 들이붓는다. <laughs> 얼음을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이거 봐봐요. 얼음 완전 이 얼음을 여기까지 주셨는데 제가 먹은 거거든요, 지금. Hi. 아니 어떻게 제가 진짜 웃기게 빨개지는 게 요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랑 이마 여기랑 이렇게 빨개져요. 여기 아래는 안 빨개져요. <laughs> 그래서 이게 조금 부끄럽네. <laughs> 맞아, 나 웃기게 빨개져요. 이를 아, 그거? 아, 나 진짜 안 취했어요. <laughs> 이거. 응? 그거를 만든 그 짤에 그, 아, 진짜 저 안 취했어요. 이거를 쓴 사람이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이마 여기도 이렇게 중앙이 이렇게 빨개져요. 그게, 그게 다들 그렇게 빨개지나? 나만 그런 거 아닌고? 그러면 다행인데? <laughs> 아무튼. <clears throat> 요렇게 해서 요렇게 빨개지고, 여기 조금 빨개지고, 여기는 아, 여긴 하얘요. 아, 코 여기도 조금 빨갛다.
여기 위, <laughs> 위스키라고요? <laughs> 음. 얼음, 물. 원래 오늘 먹은 거는 내가 이걸 보여주면 다들 믿, 믿겠지? B, 브이씨비 알아요? 브이씨비? 여기 바닐라 콜드브루 예요. 응. 오늘의, 오늘의 티엠아이? 소주 얼린 거냐고요? 얼음이라니까요, 얼음? <laughs> 왜 나를 다 이렇게 얼음. 냄새가 안 맡아지나? 아, 아까 질문이 뭐였죠? 이게 지금 얼음 얘기하다가 질문을 까먹었어. 아, 오늘의 티엠아이. 티엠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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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오늘 완전 귀여운 핸드폰 케이스 살 거예요. 이따가. 미리 찜콩 해놨거든요. 이따 살려고. 바닐라 cold brew, brew. Beer. 바닐라 cold beer? <laughs> 역시 재밌네. 이걸 키면 재밌어. 그죠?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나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이름에 끌려서 먹었단 말이지. 근데 맛있죠. 나는 해마 음, 제일 어려워. 여기 멋있게 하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여러분 혹시 아실련가? 아실란가? 그 혹시 재롱이 아세요? 유튜브 재롱잔치의 재롱이? 강아지 재롱이? 드셔보세요. 이게 달콤 쌉쌀이에요. 바닐라 콜드브루는 약간 그 바닐라 크림이 되게 달달한데 쌉쌀한 그 콜드브루 그게 쌉쌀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근데 아무튼 여러분 아세요? 재롱, 재롱씨 아세요? 재롱씨? <laughs> 이거 너무 티엠아이인데? 아, 이거 오늘 티엠아이라고 말했구나. 그럼 말해도 되지. 제가 그 재롱잔치 구-, 애청자인데요. 오늘 그 제가 봤다고 했어요? 재롱이? 재롱이?
어, 맞아요. 여기 골반도 같이 움직여야 돼서 이렇게 같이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뒤로 리듬 타야 되고. 아무튼 재롱이, 아 몰라요? 재롱이라고 유튜브에 재롱잔치 있거든요. 그 아기 오늘 케이스가 나온대요. 아, 공사장 강아지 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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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아가가 오늘 케이스가 발매가 된대요. 이렇게 재롱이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오늘 그 재롱이를 제가 직접 만난 건 아니고요. 저 진짜 재롱이 만나보고 싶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제가 오늘 그 강아지 케이스 살 거예요. 재롱 너무 귀여워요. 오늘 티엠아이 였어요. 오 분 남았다. <laughs> 다들 내가 시간 까먹고 있었는지 알겠지? 사랑해요. 오늘도 짤파티 같은데 이거? <laughs> 내가 왠지 여기서 뭔가를 하면 단톡방에 올라와 있을 것만 같아. 이렇게 하면은 올라와 있을 것 같아. 닮았다고요? 저랑 재롱이랑? 아, 재롱이가 훨씬 예쁘죠. 재롱이 완전 미남이에요. 근데 재롱이 남잔데? <laughs> 재롱이 미남이에요. 우리가 반 되면 알려줄 테니까 시계 안 봐도 된다고요? 여섯 시 반에 알려줄 거잖아. 아, 아니네. 이래놓고 사십오 분 알려주네. 여섯 시 반에 알려주자. 스승은도 스승우. 오케이. 스승은도. <laughs> 채모티콘. 아, 아니. 네, 고독방이 맞죠? 고독방에 채모티콘이라고 제가 엄청 많거든요. 제 사진에 이렇게 말이 막 써져 있어요. 근데 너무 적절하게 써놨어. 대박이에요. 가서 보세요. 진짜 막 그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찍은 사진이 있거든요? 그 사진에는 막, 어? 막 어, 여기 반이 다 말로 나올 정도로 많이 써져 있어요.
오, 이 분 남았어. 이 분, 이 분, 이 분, 이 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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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혹시 뭐 궁금한 거, 궁금한 거 하고 싶은 거? 아, 내가 켰구나. 다들 뭐예요? 밥은 먹었어요? <laughs> 이거, 저는 이거 먹었어요. 블루베리 베이글? 이거 삼십 분에 종료하고 저는 열심히 뛰어놀러 가야 돼요. 여기서. <laughs> 비율이 좋다고요? 감사합니다. 왜냐면요, 이거, 이거 지금 조금 길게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치아가 튼튼하다고요? <laughs> 얼음 많이 씹으면 이가 아야 한다고요? 오케이. 오, 버거킹 오늘 저녁에 뭐 없어요? 밥 먹을 것 같아요. 베이글은 점심. <laughs> 볼살이 조금 많네. <laughs> 그럼 블리스 이제 곧 저녁 시간이네요. 그쵸? 저녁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오늘 신난 컨셉 채모티콘 서너 개 더 나온다고요? 나는 좋아. <laughs> 그럼 다들 재밌는 저녁 보내고요. 눈밑점은 잘, 이거야? 이거? 이거 이, 있는 거 괜찮아요? 이거, 이거 괜찮나? 이거 빼는 게 좋을까요? 어? 모르겠다. 이렇게 하니까 잘 모르겠다. 빼도, 이, 모르겠다. 아무튼. 오늘 삼십 분이다. 블리스. <laughs> 매정. <laughs> 그러면 저녁 맛있게 먹고, 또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아, 밖에 추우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마스크 잘 쓰고, 손 꼭 깨끗이 씻고, 맛있는 저녁 먹어요. 공부하러 간대요. 안녕. 공부 잘하고 화이팅. 안녕. 알겠어요. 오케이. 점, 점에 대한 의견 충분히. 오케이. 안녕. 점 때문에 입덕했어. 나 자꾸 이렇게 하나씩 읽혀지니까 미치겠네. <laughs> 고마워요. 안녕.